안녕하세요. 르비드 아트 브리핑입니다. 이번 주 예술계 소식을 정리하다 보니 유난히 눈에 들어온 장면이 있었습니다. 예술이 작동하는 방식 자체를 조금 깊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번 주 멕시코시티에서 라틴 아메리카 최대 규모 아트페어 조나마코를 중심으로 멕시코 아트위크가 시작됐습니다. 약 200여 개 갤러리가 참여하는 대형 아트페어로 회화, 사진, 디자인, 신진작가 섹션까지 폭넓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 멕시코 전역에서 살롱 아크메, 바다 같은 동시다발적 전시와 프로젝트가 함께 열립니다. 그런데 이 아트페어, 처음 보면 조금 낯설어요. 로고가 해골입니다. 보통 아트페어 하면 세련된 타이포그래피, 중성적인 로고를 떠올리잖아요. 그런데 소나마코는 굳이 해골을 선택합니다. 이게 단순히 디자인적으로 튀기 위한 선택일까요? 조금만 들여다보면 이 해골은 굉장히 중요한 힌트입니다. 먼저 결론부터 말하면 죽음을 두려움이 아닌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는 멕시코의 세계관을 담은 상징이에요. 멕시코에서 해골은 죽음이나 공포나 끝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기억, 순환, 유머, 삶의 연장을 의미하죠. 대표적인 예가 죽은 자의 날입니다. 죽은 이를 애도하는 날이 아닌 죽은 이를 다시 초대해 함께 사는 날. 해골을 화려하게 꾸미고 웃는 얼굴로 표현하는 삶과 죽음의 경계를 허무는 축제입니다. 즉 해골은 부정적 이미지가 아니라 존재의 아이콘인 거죠. 소나마코는 단순히 국제 아트페어가 아니라 멕시코의 문화적 DNA를 전면에 내세운 국제화를 택한 페어입니다. 그래서 엠블럼이 모던하거나 중성적인 심볼이 아닌 칼라베라라고 하는 멕시코 민속미술의 해골을 사용한 거예요. 해골은 비판적 현대미술의 은유이기도 합니다. 소나마코의 성격을 보면 상업적 아트페어지만 정치, 사회, 식민성, 자본, 정체성을 다루는 작품 비중이 큰 편입니다. 해골은 여기서 또 다른 의미를 가집니다. 해골은 껍질을 벗긴 상태죠. 장식을 제거하고 피부를 제거한 본질만 남은 상태. 즉, 예술은 장식 이전에 인간과 사회의 뼈대를 드러내는 일이다 라는 메시지를 은근히 던지는 상징이기도 해요. 조나마코의 해골 이미지를 보면 무섭지 않고 때로는 유머러스하고 때로는 팝아트처럼 보이죠. 이거는 멕시코 특유의 태도입니다. 죽음조차 삶의 일부라면 우리는 그것을 웃으며 바라볼 수 있다.
소나마코는 이 문화적 태도를 전혀 숨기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런 문화 위에서 예술을 해왔다. 이거를 길게 설명하지 않고 로고 하나로 말합니다. 이건 단순한 디자인이 아니라 멕시코가 예술을 바라보는 방식이에요. 죽음을 끝이 아니라 삶의 연장으로 바라보는 문화. 그래서 이 아트페어는 글로벌하지만 철저히 로컬입니다. 도록 서문을 읽으면서 저는 이 아트페어가 왜 특별한지 분명히 느꼈어요. 이 글은 멕시코시티를 갑자기 떠오른 예술도시로 말하지 않습니다. 수십 년 동안 예술가, 독립공간, 미술관, 컬렉터, 그리고 대안적인 프로젝트들이 차곡차곡 쌓아온 생태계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아주 중요한 문장이 나옵니다. 어떤 르네상스도 그것을 지탱하는 시장 없이는 완성될 수 없다. 소나마코는 시장을 숨기지도 문화보다 뒤로 미루지도 않습니다. 문화와 시장이 함께 작동하는 생태계의 중심에 스스로를 놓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장면이 있습니다. 컨템포러리 아트 섹션의 마지막 페이지를 보면 한 장의 추모글이 등장합니다. 검은 리본과 한 여성의 사진, 그리고 이 추모의 글. 이 글은 소나마코의 커뮤니케이션 디렉터였던 도나히 로드리게스를 추모하는 공식 기록입니다. 많은 아트페어는 작품과 숫자를 남깁니다. 하지만 소나마코는 사람의 이름을 도록에 남깁니다. 그것도 스태프 페이지의 한 줄이 아니라 컨템포러리 아트 섹션의 마지막 전체 페이지를 할당해서요. 소나마코는 작품만 기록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기록합니다. 이 지점에서 이 아트페어의 성격이 명확해집니다. 소나마코는 행사라기보다 오랜 시간 축적된 도시의 문화적 기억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이 아트페어는 글로벌하지만 아주 로컬합니다. 소나마코는 예술을 팔고 있다기보다 도시가 어떻게 예술로 살아왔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소나마코는 사람과 기억을 기록하고 오랜 시간 쌓인 문화의 결과입니다. 르비드 아트 브리핑은 정답을 제시하기보다 하나의 시선을 나누고 싶습니다. 다음 브리핑에서도 예술의 흐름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